자, 오늘 이제 다시 요한계시록 강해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내용은 무시무시한 내용이죠. 이게 무슨 내용인가? 자, 지금까지 우리는 네 번째 나팔 심판까지 다뤘습니다. 첫 번째부터 네 번째 나팔 심판의 내용은 피조 세계가 대상이었습니다. 그래서 땅과 바다와 물과 천체가 대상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다섯 번째 나팔 심판부터 대상은 인간입니다. 인간이 대상이에요. 그래서 요한은 다섯 번째 나팔 심판을 기록하기 전에 8장 13절 삽입 구절을 통해서 앞으로 남은 세 번의 나팔 심판이 땅에 사는 자들에게 화가 될 거라고 선언을 하는 내용을 기록을 했습니다. 이 선언을 누가 하느냐? 독수리가 하죠. 독수리가 합니다. 독수리는 로마의 상징입니다. 로마 제국은 전쟁할 때 로마 군대는 독수리 상을 들고 가죠. 로마의 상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독수리가 로마의 상징일 뿐만 아니라 또 유대 묵시 문헌에는 독수리가 하나님의 뜻을 수행하는 대상으로 등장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4장에 보면 네 생물이 등장했을 때 각각의 얼굴이 등장하지 않습니까? 얼굴을 보면 그 얼굴 가운데 독수리의 얼굴도 있습니다. 이것은 독수리가 하늘을 나는 존재 가운데 가장 강한 존재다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죠. 그리고 요한계시록 12장에 보면 또 독수리 날개가 등장합니다. 용의 추격을 피해서 달아나는 여인이 독수리의 날개를 받아서 안전하게 피하는 내용이 계시록 12장에 등장하는데, 이것은 독수리의 날개가 어떤 역할을 하느냐? 어떤 장애물도 뛰어넘을 수 있는, 안전하게 피하게 하는 그런 능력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는 역할을 합니다. 자, 오늘 계시록 8장 13절에 독수리가 등장하는데, 이 독수리는 무엇과 관계되냐면 죽음과 파멸과 관계됩니다. 이 독수리가 하는 역할은 바로 땅에 사는 자들에게 화를 선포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독수리가 공중을 날잖아요. 이 공중이 어디냐? 공중이 중천이라는 단어입니다. 중천. 중천 하면은 바로 태양의 정점이라는 뜻입니다. 태양의 정점. 그러니까 땅에 사는 모든 사람들은 태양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독수리가 그만큼 높이 올라갔다는 거예요. 땅의 모든 사람들이 다 볼 수 있는 곳까지 올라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큰 소리로 외치죠. 이 큰 소리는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들을 수 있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지금 공중에서 독수리가 선포하는 이 화에 대한 메시지는 우주적 메시지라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보고 들을 수 있는 메시지인데 이 메시지의 내용이 뭡니까? 화를 선언하는 겁니다. 땅에 사는 사람들에게 화, 화, 화가 있다, 이렇게 화를 선언하는데 화를 세 번 선언합니다. 이 삼중적 화 선언이라고 표현하는데 화를 세 번 선언해요. 왜 화를 이렇게 세 번 선언하느냐? 이제 남은 세 번의 나팔 심판이 땅에 사는 인간들에게 화가 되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이것은 무엇과 대조되냐면 하나님과 대조됩니다. 요한계시록 4장 8절을 보면 네 생물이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했어요. 제가 좀 읽어드립니다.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고 그 안과 주위에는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시라 하고. 네 생물이 하나님을 어떻게 표현했습니까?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다 라고 선언하면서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이렇게 삼중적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독수리가 땅에 사는 사람들에게 화가 있다라고 선언할 때 화를 세 번 삼중적으로 선언한 이유는 뭐냐면 바로 땅에 사는 자들에게 임하는 이 화는 바로 하나님이 지극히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벌어지는 일이라는 거예요. 땅에 사는 사람들에게 화가 임하는 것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땅에 사는 사람들에게 화가 있는 것이죠. 땅에 사는 사람들은 누굴까요? 땅에 사는 사람들이라는 표현이 등장하는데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이란 다섯 번째 나팔 심판이 부러졌을 때 등장했던 하나님의 인치심을 받지 않는 자들을 이야기합니다. 성도와 교회는 아니에요. 우리가 해당되는 게 않습니다. 바로 예수 믿지 않는 자들, 하나님의 인치심을 받지 않는 자들, 그들이 바로 땅에 사는 자들이죠. 이들의 특징이 뭡니까? 이들의 특징은 용과 짐승을 따르는 자들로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교회와 성도들을 박해하는 대상들이죠.
요한은 계시록 7장에서 하나님이 심판을 행하시는 중에 성도들을 안전하게 보호하시기 위해서 뭘 치셨어요? 인을 치셨어요. 그 14만 4천의 이야기를 우리가 이미 살펴봤지 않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인침을 받은 성도들이 대상이 아니라 이 나팔 심판은 바로 인침을 받지 않은 자들, 이들에 대한 심판의 내용이라는 것이죠. 자, 드디어 이제 9장 1절에 다섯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었습니다. 다섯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었을 때 일어난 현상이 어마무시해요. 그죠? 예, 무시무시합니다. 보니까 하늘에서 땅으로 떨어진 별 하나를 요한이 봤어요. 그리고 그 별이 무저갱의 열쇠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무저갱을 열었느니 그 구멍에서 큰 화덕의 연기 같은 연기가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그 연기로 인해서 해와 공기가 어두워졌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일이 있었느냐? 그 연기 가운데서 황충이 땅으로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이 황충은 땅에 있는 전갈의 권세 같은 권세를 받았고, 이 황충에게 풀과 푸른 것과 수목은 해치지 말라라는 명령이 주어졌고, 오직 땅에 사는 자들, 즉 하나님의 인치심을 받지 않는 자들만 해하라라는 명령을 받아요. 그리고 그들을 해하되 죽이지는 말라라는 명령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날에 땅에 사는 자들, 하나님의 인치심을 받지 못하는 자들이 이 황충에 의해서 해를 당하는데 그 고통이 얼마나 심한지 죽고자 하나 죽을 수도 없고 심지어 죽음조차 사람을 피하더라 라는 내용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내용입니다. 이 다섯 번째 천사가 불었을 때 일어난 이 다섯 번째 나팔 심판의 내용, 무시무시한 이 내용은 무엇을 말할까요? 참고로 이 내용을 문자적으로 이해하시면 안 됩니다. 이건 상징적인 지금 그림으로 지금 요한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보아야 되는 것은 하늘에서 땅으로 떨어진 별 하나가 무저갱의 열쇠를 받았다라고 했습니다. 자, 무저갱의 열쇠를 받은 이 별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 문자적인 별이 아니다. 그죠? 예, 문자적인 별은 아니다. 이 별이 상징하는 어떤 존재가 있다는 거예요. 그죠? 별이 나타내는 어떤 존재가 있다는 거죠. 이 존재는 누굴까요? 사탄일까요? 아니면 타락한 천사일까요? 아니면 하나님의 뜻을 수행하는 선한 천사일까요?
오늘 말하지 않습니다. 이 별의 정체는 다음 주에 드러납니다. 예, coming soon. 예, 다음 주에 오십시오. 예. 이 별이 상징하는 존재가 무엇인지 이제 다음 주에 드러납니다. 자, 어쨌든 이 별이 무저갱의 열쇠를 받고 무저갱을 열었더니 무엇이 나옵니까? 큰 화덕의 연기 같은 연기가 올라오죠. 자, 이 무저갱이 뭘까요? 무저갱의 열쇠를 받았고 무저갱을 열었다 그랬는데 이 무저갱이 뭘까요? 무저라고 하는 이 단어, 헬라어가 아빕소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아빕소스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단어의 뜻은 뭐냐면 심연, 깊은 이런 뜻입니다. 심연, 깊은 이런 뜻이고 갱, 이 두 단어의 합성이에요. 무저와 갱의 합성어예요. 갱이라고 하는 단어가 프레아르라고 하는 헬라어인데 무슨 뜻이냐면 우물, 구덩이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무저갱 하면은 무슨 의미입니까? 깊은 우물 또는 심연의 구덩이 뭐 이런 뜻이라는 거죠. 자, 무저갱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구약 성경에도 등장하고 신약 성경에도 등장하는데 구약 성경에서는 시편 71편에서는 이 무저갱이 죽은 자들이 거하는 곳, 죽은 자들이 거하는 곳으로 등장합니다. 그리고 욥기에서는 이 무저갱이 바로 우주적 바다, 그 바다의 용이 거처하는 곳이 이 무저갱이라고 욥기 41장에 등장합니다. 그리고 유대 묵시 문헌을 보면 그 유대 묵시 문헌 중에 그 에녹서라고 있어요. 에녹 일서라고 하는 묵시 문헌이 있는데 이 문헌에는 이 타락한 천사가 갇힌 웅덩이, 구덩이 또는 감옥을 무저갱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신약에도 이 무저갱이라고 하는 용어가 등장하는데 9번 등장합니다. 9번 중에 7번이 요한계시록에 등장해요. 요한계시록에서 무저갱은 오늘 본문에서 보니까 황충이 나오는 곳, 그리고 황충들의 왕이 있는 곳, 그리고 또 뒤에 가면은 악한 짐승이 거처하는 곳, 그리고 사탄이 1000년 동안 갇히게 될 장소가 무저갱이라고 요한계시록은 기록합니다. 그리고 무저갱이라는 이 용어가 누가복음에도 기록이 되어 있는데, 자, 우리가 무저갱이 무엇인지를 이해를 해야 되기 때문에 누가복음 8장 30절 31절 이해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네 이름이 무엇이냐 물으신즉 이르되 군대라 하니 이는 많은 귀신이 들렸음이라. 무저갱으로 들어가라 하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아멘. 자, 군대 귀신 들린 사람에 대한 이야기예요. 군대 귀신 들린 자들에게 그 군대 귀신을 예수님이 어디로 보내세요? 돼지떼에게로 보낸 내용이잖아요. 그때 이 군대 귀신들이 예수님께 호소하는 내용이 뭐냐면 무저갱으로 들어가라 하지 말아달라고 호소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무저갱은 어딥니까? 악한 귀신들이 들어가야 될 곳이 무저갱이라는 거예요. 자, 지금까지 무저갱과 관련해서 구약 성경의 용례, 그리고 유대 묵시문헌, 그리고 신약의 이런 용례를 우리가 봤을 때 결국 무저갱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공간이 아니라는 거예요. 물리적인 공간이 아니고 사탄과 그 악한 세력들이 앞으로 들어가야 될 곳, 그죠? 사탄과 악한 세력들이 거처하는 곳, 그런 곳을 이 상징적으로 이렇게 표현했다는 것이죠. 자, 이 무저갱의 문을 열자 큰 화덕의 연기 같은 연기가 올라왔습니다. 무저갱에서 화덕의 연기 같은 연기가 올라오고 있는 이 그림은 바로 창세기와 출애굽기를 배경으로 합니다. 창세기 19장 28절을 보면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내용이 있는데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소돔과 고모라와 그 온 지역을 향하여 눈을 들어 연기가 옹기가마의 연기같이 치솟음을 보았더라. 아멘. 하나님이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실 때 하늘로부터 불과 유황을 쏟아부으셨어요. 그리고 아침에 아브라함이 일어나서 그 지역을 봤더니 옹기가마의 연기처럼 연기가 하늘로 올라가는 것을 보았다라고 하는 내용이에요. 여기 옹기가마의 연기라는 표현이 바로 화덕의 연기라는 표현과 같은 표현이죠. 그러니까 지금 이 무저갱에 열리고 화덕의 연기 같은 연기가 나오는 이 그림은 지금 다섯 번째 나팔 심판의 내용이 뭐라는 것을 이야기합니까? 이것은 복이 아니고 뭐라는 거예요? 심판이라는 거예요. 바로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시듯이 하나님이 행하시는 심판의 그림이다라고 하는 것이 이 연기를 통해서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또 출애굽기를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 출애굽기 19장 18절을 좀 가지겠습니다. 시작. 시내산의 연기가 자욱하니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서 거기 강림하심이라. 그 연기가 옹기가마 연기같이 떠오르고 온 산이 크게 진동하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시기 위해서 시내산에 임재하셨을 때 그 시내산이 불타요. 그리고 온 산이 흔들려요.
그리고 그 불타는 시내산에서 연기가 옹기가마처럼 올라가요. 옹기가마 연기같이 올라가요. 자, 하나님의 임재 현상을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자, 하나님이 임재하실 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그 임재가 구원을 위한 임재죠. 우리에게는 구원을 위한 임재예요. 근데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임재는 무슨 임재예요? 심판을 위한 임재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이 무저갱에서 큰 화덕의 연기 같은 연기가 올라오는데 그 연기로 인해서 해와 공기가 어떻게 됐어요? 어두워졌다라고 표현하잖아요. 이 그림이 무슨 그림이라는 거예요? 심판이다라고 하는 것을 이 연기를 통해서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연기와 함께 무엇이 땅으로 올라옵니까? 황충이 올라오죠. 황충이 올라오고 황충이 땅에 있는 전갈의 권세 같은 권세를 받습니다. 황충은 전갈이 아니고 전갈의 권세 같은 권세를 받는데 이 권세는 무슨 권세입니까? 5달 동안 사람들을 해할 권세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않는 자들을 해하는 권세를 이 황충이 받았습니다. 자, 이 황충의 모습은 또 어디를 배경으로 하냐면 하나님이 애굽에 내린 재앙, 바로 애굽을 심판하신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 출애굽기와 그리고 요엘서를 배경으로 합니다. 출애굽기 10장 12절에서 15절을 보면 하나님이 모세와 아론에게 애굽에 무슨 재앙을 내리시냐면 메뚜기 재앙을 내리도록 하십니다. 그래서 밤새도록 동풍이 불게 하시고 메뚜기 떼를 애굽 온 땅에 덮게 만드시죠. 얼마나 메뚜기 떼들이 많았던지 메뚜기 떼들이 애굽 온 땅에 이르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어두워졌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 메뚜기 재앙은 이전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없었을 만큼 무시무시한 재앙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메뚜기 떼로 인해서 우박에 상하지 않고 간신히 살아남은 그 채소와 곡물 그리고요 나무들이 초토화되죠. 여러분 지금도 아프리카나 이런 뭐 중동 지역에 메뚜기 습격 뭐 이런 뉴스 한 번씩 듣잖아요, 그죠? 예. 여러분 메뚜기 한두 마리 같으면 잡아서 구워 먹으면 계속하고 맛있어요. 근데 한두 마리가 아니고 하늘을 가릴 정도로, 예. 태양이 빛을 잃어버릴 정도로 떼를 이루어서 한 지역을 덮으면요 남는 게 없어요. 남는 게 없어요. 다시 말하면 1년 동안 걷어들일 게 아무것도 없으시는. 그러니까 당시 사람들에게 이 메뚜기 재앙이라고 하는 것은요, 무서운 재앙이에요. 무시무시한 재앙이에요.
이 애굽에 내린 재앙이 오늘 본문의 이 황충 재앙을 배경으로 하고 있죠. 그 다음에 또 요엘서의 내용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 요엘서 1장 4절에서 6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밭종이가 남긴 것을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가 남긴 것을 느치가 먹고 느치가 남긴 것을 황충이 먹었도다. 취하는 자들아 너희는 깨어 울지어다. 포도주를 마시는 자들아 너희는 울지어다. 이는 단 포도주가 너희 입에서 끊어졌음이니 다른 한 민족이 내 땅에 올라왔음이로다. 그들은 강하고 수가 많으며 그 이빨은 사자의 이빨 같고 그 어금니는 사자의 어금니 같도다. 아멘. 남유다에 이 메뚜기 재앙이 있었어요. 요엘 선지자는 이 메뚜기 재앙을 근거로 이 남유다 땅을 하나님이 심판하신다고 선언합니다. 여호와의 날을 선포하면서 바로 바벨론, 갈대아 사람이죠. 바벨론 민족이 이 땅을 마치 메뚜기 떼가 이 땅을 덮은 것처럼 그렇게 이 땅에 들어올 것이고 이 땅을 쓸어버릴 거라는 거예요. 바로 이 메뚜기 재앙을 배경으로 해서 오늘 요한은 이 황충을 표현하죠. 다시 말하면 황충이 하는 역할은 뭡니까? 심판을 행한다는 거예요. 심판을 행한다는 거죠. 특히 황충이 하는 역할은 사실 애굽에 내린 재앙도 그렇고 요엘서의 내용도 마찬가지지만 메뚜기 떼나 황충이 하는 역할은 풀과 곡물과 채소 그리고 나무 아닌가요? 그것을 해치는데 오늘 본문에서 황충은 그것을 해치는 것이 아니고 그것은 해치지 말라라는 명령과 함께 누구만 해치게 됐어요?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않는 자들을 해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5달 동안 괴롭게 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죠. 자, 본문에서 분명히 드러나는 게 있습니다. 드러나는 게 뭐냐면 하늘에서 땅으로 떨어진 별 하나에게 무저갱의 열쇠를 주시고 무저갱의 문을 여시고 황충을 올라오게 하시고 황충을 하여금 땅의 숲 풀과 나무를 해하지 못하게 하고 오직 하나님의 인치심을 받지 못한 자들에게만 해하도록 하신 분이 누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저갱의 열쇠를 받은 이 별과 같은 존재가 누군지 모르겠으나 이 존재의 역할과 그리고 무시무시한 이 황충의 역할은 결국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이루어지는 행위라는 것이죠. 땅에 거하는 자들, 하나님의 인치심을 받지 않는 자들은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온 황충에 의해서 고통을 당합니다. 그 고통이 얼마나 심한지 차라리 뭐 하기를 원해요? 죽기를 원해요, 사람이. 여러분, 얼마나 고통스러웠으면 차라리 죽는 게 낫다라고 말할까요?
그렇게 끔찍한 고통을 당하는데 문제는 죽지도 못해요. 그리고 죽음조차 어떻게 해요? 피해버려요. 죽음조차도 피해요. 이 고통의 기간이 얼마라고 이야기하고 합니까? 5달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5달일까요? 6달일 수도 있고 7달일 수도 있고, 그죠? 1년 내내 그럴 수도 있는데 왜 5달일까요? 예. 두 가지 근거가 있습니다. 하나는 황충이 사는 기간을 근거로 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지금도 메뚜기 떼 습격을 받았다라고 할 때는 언제냐? 기간이 봄에서 늦여름 사이예요. 그때만 메뚜기들이 활동합니다. 그 이후에는 없어요. 그전에도 없고. 그러니까 황충이 사는 그 기간을 이야기할 수도 있고, 또 한 가지는 황충이 사람을 해하는 이 기간이 5달이라는 것은 제한적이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이렇게 제한적으로 사람을 해하도록 했을까요? 그것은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무엇을 주시기 위해서요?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5달 동안만 인치림을 받지 못한 자들을 해하도록 하신 것이죠. 황충의 재앙으로 인하여서 사람들은 죽기를 바라지만 죽을 수도 없고 죽음조차도 피합니다. 그 끔찍한 고통을 당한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내용인데, 이 뭘 말할까요? 이것은 주님이 오실 때까지 이 말세라고 하는 이 시기의 세상은 고통당하는 때라는 거예요. 고통당하는 때라는 거예요. 고통의 때죠. 그래서 디모데후서에서 바울은 말세가 오니 고통당하는 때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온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모습이 잘 먹고 잘 사는 것처럼 보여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들은 지금 고통 중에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 안전합니까? 여러분, 안전해요? 와, 여러분 요즘 웬만한 사건 사고는 뉴스거리도 안 되죠, 그죠? 여러분, 세상이 얼마나 사납고 잔인한지 몰라요. 얼마나 충격적인지 몰라요. 그만큼 세상이 위험하고, 그리고 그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뭐예요? 고통을 당하고 있는 거예요. 네. 죽는 것보다 끔찍한 고통을 겪고 있다는 것이죠. 근데 여기서 반전이 있어요. 무슨 반전이냐? 여러분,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않는 자들은 누굽니까? 그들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교회를 대적하고 성도들을 박해하면서 심지어 뭐 어떻게 했어요? 죽이기까지 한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그들이 고통을 당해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끔찍한 고통으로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죽고 싶으나 죽음조차도 피하는 그런 고통의 시간들을 지나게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본문을 보시면 황충이 등장하는데 이 황충의 존재는 이제 다음 시간에 등장할 겁니다. 이제 드러날 건데 사탄적 존재예요. 황충은 어떤 존재라고요? 사탄적 존재예요. 근데 사탄적 존재가 누구를 고통스럽게 합니까? 누구를 해칩니까? 자기를 따르는 자들, 하나님의 인치심을 받지 않는 자들에게 고통을 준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탄이라고 하는 존재는 자기를 따르는 자들에게 복을 주거나 그들을 보호하는 존재가 아니에요. 사탄이라는 존재는 자기를 따르는 자들에게 뭘 주세요? 뭘 줘요? 고통을 주고 결국 심판당하게 만드는 거예요. 지금 요한은 세상은 그런 곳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고통의 시대에 인침받지 못한 자들이 황충에 의해서 죽는 것보다 더한 고통을 당한 그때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뭘 누려요? 안전하게 보호를 누려요. 마치 애굽에 하나님이 내린 심판 중에 하나님이 고센 땅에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안전하게 지켜주셨던 것처럼 황충을 통해서 인치심을 받지 못한 자들이 그 극심한 고통을 당할 때 하나님의 사람, 인침을 받은 예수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뭘 누리게 하시느냐? 안전하게 평화를 누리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에는 뭐가 없어요? 평화가 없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무엇이 있습니까? 평화가 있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진정한 보호, 안전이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 잘 믿어야겠어요? 대충 믿어야겠어요? 네. 여러분, 예수 잘 믿으셔야 돼요. 여러분, 세상 사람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간혹 가다가 세상 부러워하는 성도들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여러분, 세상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세상에서 아무리 가지고 누려도 그들은 말로 할 수 없는 고통 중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영적인 눈을 들어서 그들이 겪고 있는 그 고통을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예수 안에 무엇이 있습니까? 안전이 있고 평화가 있어요. 그것을 실제로 누리는 공동체가 교회 공동체예요. 우리 김포제일교회 성도들은 예수 안에 인침받은 성도로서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그 안전한 은혜, 평화의 은혜를 실제로 누리면서 세상 사람들에게 예수 안에 이것이 있음을 보여주는 공동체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그 역할을 감당하시는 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